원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저희는 잘 못 지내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laughs> 코로나 때문에 잘 못 지내고 있지만 코로나라는 공공의 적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인류가 그 적과 싸우게 있기 때문에 아마 올해 안에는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자, 오늘은 어쨌든 저쨌든 저희는 <laughs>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저희가 사 강째네요.
음, 음,
그래서 에센셜 오일을 저희가 기능별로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음,
근데 그런 기능별로 사용하는 기준이 뭐냐면 얘가 가지고 있는 화학적인 성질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런 화학적인 성질들이 또 나름대로 카테고리별로 뭐 약간씩 차이가 있으면서 구별이 되는데, 바로 그 구별하는 그런 어떤 카테고리별로 저희가 오늘 한 에센셜 오일의 일곱 가지 정도의 성질을 알아볼 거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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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뭐 복잡한 화학 구조식이라든가 뭐 화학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가 사실은 뭐 알 필요 없죠.
음,
어, 그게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시면 저희가 프린트물을 올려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걸 보면서 어, 너무 학구열이 불타시면 질문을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음,
하지만 저희가 이제 짧은 시간에 화학을 또 어, 테라피를 하면서 이해할 정도로 간단하게 녹여드릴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네.
자, 식물은요, 일 차 대사 과정과 이 차 대사 과정을 거칩니다.
음,
어, 일 차 대사 과정은 뭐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어, 그 광합성 작용이죠.
음,
뭐 이산화탄소와 어, 그런 물을 이용해서 어, 어, 태양열을 그렇죠 이용해서 걔가 이제 뭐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합성하는 그런 과정이 일 차 과정.
네. 화학작용, 음, 음, 음,
그거는 모든 식물의 공통점이에요. 식물이 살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어, 합성 작용이고요.
음, 네.
자, 이 차 대사 과정에서 저희가 오늘 바로 얘기하는 아로마 오일을 배우는 겁니다.
음,
식물은 이 차 대사 과정에서는 그 식물이 가지고 있는 환경에 따라 아주 자기만의 독특한 그런 향들을 만들어내고요.
음, 음,
화학적인 성질을 만들어내고 또 그런 것들은 아주 저희가 특별한 곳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저장되는 부위는 식물마다 좀 다르죠.
음,
그래서 저희가 뭐 꽃에서 추출한다거나 잎에서 뿌리에서 다양한 부위에서 그런 아주 미량의 오일들을 저희가 채취해서 어, 식물의 어떻게 보면 영혼이죠.
음, 음,
어, 그래서 식물의 영혼, 어, 뭐 호르몬 이렇게도 얘기하죠.
음,
그것들을 채취해서 저희가 이제 그걸 활용하는데 그 활용하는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얘가 가지고 있는 케미스트리예요. 화학적인 성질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는 반드시 아셔야겠죠. 저희가 응용하는데. 어, 그럼 얘네들이 자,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거는 에너지가 있다라고 예, 표현을 하죠.
네. 음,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기가 뭐 세다, 약하다 이런 것처럼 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음, 그렇죠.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는 기가 있다라고 표현될 수 있고요.
음,
기가 있다라는 거를 오늘 우리가 배우는 화학적인 어떤 걸로 원자적으로 얘기하다 보면 뭐라고 하냐면 탄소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탄소가 있는 거, 어, 우리가 유기화합물이죠.
음.
바로 어, 우리가 배우는 아로마도 유기화합물 중에 하나죠.
네. 음. 네.
자, 그래서 아로마는 이제 기본적인 골격이 뭐로 돼 있냐면 어, 이게 조금 뭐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소프렌이라는 단위가 있어요. 그게 이소프렌의 단위가 뭐냐면 탄소 다섯 개, 씨오, 그 다음에 수소 열 개, 아, 수소 여덟 개를 얘기합니다.
네. 음.
그게 기본적인 뼈대예요.
음.
근데 그 이소프렌이 두 개가 있을 때부터 아로마라는, 네, 저희가 이제 향기로 추출해서 쓰는 건데, 이소프렌이 두 개면 어, 탄소는 열 개입니다.
음. 아. 음. 음.
탄소의 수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열 개는 모노테르펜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그게 제일 기본 골격이고요.
음. 음.
탄소가 열다섯 개, 예, 이소프렌이 세 개죠.
음.
탄소가 열다섯 개면 서스키테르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저희가 테르펜계 오일이라고 얘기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첫 번째는 크게 테르펜계 오일, 탄화수소류로 하나가 구분되고요.
음.
자, 두 번째는 어, 산소 화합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탄화수소에 예, 산소가 붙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어, 어떤 기능을 기능을 얘기하는 다양한 우리가 이제 작용기라고 하는데, 작용기들이 뭐 알코올이 붙느냐, 카르복실이 붙느냐, 이런 붙는 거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뭐 케톤류, 알데하이드류, 뭐 에스테르류 이런 것들이 구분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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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구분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뭐로 구분된다고 했죠?
네.
탄소 열 개, 그 다음에 탄소 열다섯 개. 그래서 탄소 열 개짜리 이소프렌 두 개면 모노테르펜이라고 하고요.
네. 음.
자, 열다섯 개면 서스케테르펜이라고 얘기를 해요.
서스펜. 네.
자, 그러면 어, 모든 아로마는 기본적으로 테르펜계예요. 예, 테르펜계의 물질이 다 들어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모노드라마, 지금 제가 모노드라마 하고 있죠.
음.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고 있죠.
음.
그래서 모노라는 거는 하나라는 의미고요.
음.
예, sesqui라는 거는 둘이라는 의미고, diterpene은 어, 세 개라는 의미죠.
음.
예, 그래서 mono, sesqui, diterpene이 있는데 그 diterpene까지 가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탄소수가 많아질수록 무거워지기 때문에, 예, 분자가 무거워지기 때문에 우리가 오일 형태로, 에센셜 형태로 어, 얻어내기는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로마는 다 모노 아니면 서스케테르펜이에요.
음. 음. 음.
예, 그렇게 구분이 되고, 가장 어, 가벼운 게 뭐예요?
세 개까지. 음.
탄소수가 작은 게 모노테르펜이잖아요.
모노죠.
그래서 모노테르펜이 가장 가볍기 때문에 휘발도 빠르고, 예, 산화도 빠르고, 그 다음에 그 모노테르펜은 가벼운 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노트도 top, middle, 예, 베이스 중에서 top note에 주로 들어가는 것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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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top note 하면은 뭐가 생각나요? 예, 모노테르펜은 시트러스 계열의 아로마가 대부분 차지합니다.
네. 플러스. 음,
감귤류에 있는 시트러스 계열의 아로마가 차지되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강력한 어, 항생제 역할을 해요.
음, 항산화제.
항산화제. 예. 사실은 식물은요, 이게, 이게 하나일 때는 어 그래 라고 얘기하지만 성분을 다 하다 보면 그 말이 그 말 같아요.
음,
<laughs> 왜냐하면 다 항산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 중복되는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중복되는, 음, 음,
어, 그래서 일단 모노테르펜의 가장 큰 특징은 굉장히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한다.
음,
예, 그 다음에 정신을 굉장히 맑게 하겠죠. 예, 맑게 하고 살균, 뭐 항생, 거담, 진통, 특히 이뇨작용을 많이 해요.
음,
우리 몸에 있는 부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순환에 의해서 많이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음, 음, 음,
이제 뭐 굳이 단점이라고 한다면, 예, 어, 휘발성이 강하고, 예, 그 다음에 금세 산화가 쉽다.
음,
예, 그런 거는 오래 보관하고 쓰면 안 되는 거겠죠.
음,
그래서 저희가 시트러스 계열, 뭐 감귤류, 오렌지라든가 버가못이라든가 레몬이라든가, 예, 이런 것들은 이렇게 오래 보관하지 않고 뚜껑을 여는 순간 굉장히 빨리 사용하는 게 좋잖아요.
음, 음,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바로 탄소수가 작은 모노테르펜의, 예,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고요.
음,
그러면 모노테르펜 안에 어떤 것들이, 예, 들어있냐면, 자, 첫 번째 보면 레몬에 많이 들어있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모노테르펜의 대표적인 성분들이에요.
음, 리몬, 음, 음,
어, 그래서 이 테르펜의 특징은 뭐냐면 뒤에 다 어미에 이엔이라는 게 붙습니다. 예, 말에 리모넨 하면 리몬하고 뒤에 이엔이가 붙어요. 끝에. 어, 그럼 이엔이를 띄면 리모넨, 레몬하고 비슷하잖아요.
음,
예, 레몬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오렌지, 레몬 이런 데 들어있고요.
음, 음,
리모넨이라는 성분. 그 다음에 피넨이라는 게 있어요. 예, 피넨도 역시 이엔이를 빼면 뭐 피넨, 그러니까 뭐 파인, 어, 우리가 소나무, 흔히 소나무, juniper 이런 것들에 많이 들어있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특히 살균 방부 이런 효과가 굉장히 커요.
음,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 혹시 뭐 그 산림욕장 요즘 많이 가잖아요.
네, 네, 톤치트,
거기에 이제 침엽, 그렇죠. 침엽수 나무로 되어 있는 것들인데 거기에는 바로 피톤치드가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뭐 거기에 산림욕하러 많이 가잖아요.
음, 음,
근데 이 피톤치드라는 게 피톤은 식물이라는 뜻이고요.
음, 어,
치드는 죽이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그럼 뭐예요? 식물을 죽이는 거죠. 이런 합성어예요. 어, 얘가 곤충과 벌레만 죽이는 게 아니고요.
음,
식물이 생장하는 것도 얘가 못하게 해요. 자기 주변에.
음,
그래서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산림욕에 그런 피톤치드 나무들이 많은데, 어, 소나무가에 가시면 별로 아래 잣나무가 막 그런 무거, 우거지는 나무들이 별로 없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장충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곤충도 사실 별로 없어요. 네, 어, 그런 아마 생각해보면 이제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음, 맞아요. 음, 음, 그러네요.
예, 왜냐하면 걔가 자기 혼자 살기 위해서 <laughs> 어, 식물도 생장하지 못하게 하고 곤충이나 이런 것들도 예, 못하게 향을, 강한 향을 내품는 거죠.
음, 음,
그게 바로 사람한테 이로운 피톤치드예요.
음, 음,
어, 근데 이제 피톤치드는 사람한테는 뭐 저희가 가면 말할 거 없죠.
음,
너무 굉장히 호흡하기도 편하고 머리도 시원하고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피톤치드 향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올라오는 그런 코티졸이라든가 이런 수치를 낮춰주는 그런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요즘 현대인들은 뭐 산림욕장에 많이 가죠.
음, 네,
예, 그래서 바로 그런 것들이 뭐냐면 테르펜에 들어있는 피넨, 예, 그런 침엽수과에 들어있는 그런 성분들입니다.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파인에 들어있는 뭐 카펜도 있고요.
음,
예, 그 다음 캄펜이라고 그러죠.
음,
캄펜도 있고, 그 다음에 myrcene, 예, juniper, 뭐 레몬그라스 이런 데 들어있는 myrcene, 이런 것들이 바로 모노테르펜에 들어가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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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어, 탄소수가 가장 작기 때문에 가볍다.
네, 음, 가볍고,
그래서 top note들이 주로 여기에 들어가고 대표적인 성분들이 바로 시트러스 계열이다.
음,
예, 휘발도 빨리 되고 산화도 빨리 된다.
음,
예, 하지만 이제 굉장히 상큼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떤 각성 효과라든가 예, 정신을 고양시키는 그런 효과들이 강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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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바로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우리가 모노테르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음,
제 말이 조금 빠르죠. 예, 제가 성질만큼 굉장히 말이 빨라요. 예, <laughs> 그래서 자, 두 번째는 어, 모노테르펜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
음, 음,
탄소수가 다섯 개 더 많은 서스키테르펜이 있죠. 예, 테르펜이기 때문에 비슷합니다.
네,
하지만 조금 더 무겁잖아요.
음, 음,
그래서 얘는 좀 더 진정작용을 많이 해요.
음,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무거운 것들은 약간 마음을 가라앉히는 진정작용들을 많이 합니다.
음, 음,
그렇다 보면은 노트가 뭘까요? 그렇죠.
미들, 베이스, 음,
미들이라든가 베이스 노트의 오일들이 서스키테르펜에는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얘는 굉장히 어, 신경을 안정시키는 그런 작용이 있고요.
음,
특히 저희가 이제 아로마가 너무나 좋은 효능이 있다고 에스테틱에서 저희가 테라피로서의 쓰기는 굉장히 어떤 자연약 같은 역할을 하잖아요.
음, 음,
왜냐하면 얘네들은 우리 몸은 모든 뭐 피부든 어디든 굉장히 보호하기 위해서 뭐 이중 삼중 주머니를 싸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막을 통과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아니 불가능하죠. 예.
네,
왜냐하면 사실은 무방비 상태에서 방, 방어막이 뚫리면 큰일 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단단한 보호막을 가지고 있는데 그 보호막을 예, 뚫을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그 뭐 뇌, 뇌, 우리가 대뇌 피질로 움직이잖아요.
음, 음,
향이 대뇌 피질로 움직이고 들어가죠.
음,
그래서 이제 뭐 자율신경에 작용을 하는 것처럼 바로 그런 어, 배리어 존 같은 데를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음, 그치.
어, 그래서 굉장히 어, 아주 뛰어난 분자 구조가 작아서도 그렇고 또 얘네들이 식물이 유기체의 뭐 탄소, 수소 이런 것처럼 우리 몸의 인지질 성분과 어, 유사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몸에 흡수하기가 용이, 이게 용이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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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쉽게 흡수되고 우리가 인공약이나 이런 것처럼 어, 자연적으로 우리 몸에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 몸이 거부 반응 없이 받아들이고 또 일정 시간 되면 어, 대사작용을 어, 자기가 할 일, 뭐 어떤 세포를 구성하는데 원료를 제공하기도 하고 예, 호르몬 밸런스에 부족한 재료를 제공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 간을 통해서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배출됩니다.
음, 음, 배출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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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험하지가 않죠.
음, 네.
예, 그런 것처럼 그렇게 이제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자, 서스케테르펜은 그래서 어, 좀 더 모노테르펜에 비해서는 좀 더 무거운 향이다.
무겁고, 음,
예, 특히 이제 신경계나 이런 데 많이 작용하고 좀 진정작용과 안정감을 준다.
음,
그러면 서스케테르펜의 가장 대표적인 성분은 뭐냐면 어, 여러분 아실걸요?
음, 음,
예. 까모마일에 들어있는 까마줄렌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서스켄테르펜의 예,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음, 까마중에,
그래서 저희가 뭐 예민 피부의 대표적인 성분 하면은 저희가 까마줄렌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어, 까모마일 점원 네, 들어있는 그런 까마줄렌 성분, 그 다음에 비사볼렌 그런 성분들이 바로 예, 서스케테르펜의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서스케테르펜은 특히 우리가 이제 뭐 그 의학적으로 얘기하면 뇌랑 관련된 그런 질환들, 그런 데 주로 이제 많이 사용돼요.
음, 음,
뭐 간질이나 파킨슨병이나 치매나 뭐 우울증 이런 데 많이 어, 효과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모노테르펜과 서스켄테르펜, 예, 그렇게 두 가지를 저희가 지금 알아봤죠.
음, 세스퀘테페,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종류들이냐면 어, 산소 화합물이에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건 얘네들도 기본 골격은 탄화수소가 있는 상태에서 산소 화합물이 생기면서 이제 작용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테르펜계의 작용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음,
예.
음,
가지고 있고 여기에서 한 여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그럼 이 작용기에 따라 달라요.
음,
첫 번째 저희가 한번 알아볼 거는 알코올류를 알아볼게요. 예.
네, 음,
알코올류는 어, 만일에 그 다섯 개, 탄소 다섯 개, 탄소 열 개에 붙어 있으면서 오에이치 수산기가 붙어 있는 거는 모노테르펜 알코올.
음, 음, 음,
탄소 열다섯 개에 어, 수산기가 붙어 있는 거는 서스케테르펜 알코올.
스웨펜 알코올, 음, 음, 탄소수에, 음,
예, 이렇게, 예, 하는 거예요. 어, 그렇게, 그렇죠. 탄소 수에 따라서. 근데 이제 얘는 뭐가 달라요? 탄화수소만 돼 있는 게 아니라 꼬리에 뭐가 붙어 있다? 오에이치라는 수산기, 예, 알코올이 들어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얘는, 어, 주로 우리가 아까 그 테르펜은 이엔이로 끝났잖아요. 얘는 올로 끝나요.
음, 음, 음,
오엘로. 예, 어미에 오엘이라는 게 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코올은요, 알코올 하면 뭐가 생각나요?
저, 저는 알코올하면 소독제 생각나고요. 그 다음에 술이 생각나요.
음. 그렇죠.
어, 아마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어, 실제 맞아요.
음.
어, 저희가 이제 뭐 어, 공업용 알코올, 뭐 메탄올도 있고 에탄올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소독제로도 사용하고 사실은 주정의 재료, 재료, 그쵸?
음. 음. 에탄올도 있고. 음.
예.
음.
그 실제로 술 만드는 재료가 되기도 하죠.
음.
그래서 그 알코올은 그 많은 아로마들 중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해요. 예.
음.
안전해서 노약자나 어린이한테 어, 독성이 없이 굉장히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예, 오일 중에 하나고요.
음. 음. 음.
어, 얘는 그러기 때문에 뭐예요? 강력한 예, 살균 작용. 예, 그리고 어, 어떤 이렇게 각성 작용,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고요.
음. 음. 음.
뭐 항염, 항진통 이런 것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예, 아로마는 다 가지고 있고요.
음.
특히 이제 이런 경우는 뭐 이뇨작용이라든가 뭐 혈액순환, 특히 림프순환에 굉장히 좋은 게 알코올류 계열의 아로마들입니다.
음. 음.
자, 그럼 알코올류 계열의 어떤 성분들이 어, 알코올류 계열의 아로마냐면 뭐 리날로울, 울 이렇게, 제라니올, 멘톨, 시트로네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죠?
음.
리나놀 보면 뒤에가 오엘로 끝나고요.
네.
어, 리나놀이 어떤 애들이 어, 리나로울이 들어있냐면 라벤더에 들어있어요.
음.
근데 제가 아까 설명했지만 라벤더는 알코올만 들어있는 게 아니죠.
음.
예, 많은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성분 중에서 어, 뭐 얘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그러니까 비중이 높은 거죠.
그쵸. 음. 음.
예, 알코올의 비중이 높은 거죠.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리나로울에는 라벤더, 베르가모, 바질, 뭐 일랑일랑, 제라늄 이런 것들이 알코올류에 들어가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제라니올, 예, 제라니올은 어, 우리가 얘기하는 뭐 제라늄, 그죠?
음.
제라늄, 그 다음에 로즈, 뭐 레몬그라스, 네롤리 이런 것들이 제라니올이 들어있고요.
음.
멘톨하면 생각나시죠? 페퍼민트.
네,
예, 페퍼민트. 그 다음에 시트로네롤, 로즈나 제라늄, 레몬, 유칼립투스 이런 것들이 바로 알코올류에 들어가는 아로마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아, 이렇게 기능들이 나뉘어지는구나 라는 개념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페놀. 페놀도 뒤에가 오일로 끝나요.
음. 네.
예, 오일로 끝나요. 페놀 하면 좀 무섭지 않아요?
그렇죠.
그쵸.
공업용.
공업용 용수. 예전에 저희가 이제 좀 연식이 되신 원장님들은 아시죠? 페놀 사건 굉장히 <laughs> 유명하죠.
음.
예. 왜냐하면 이제 이런 것들을 제대로 공업 폐수나 이런 것들을 예, 어, 그냥 버렸을 때는 뭐 해양 생태계 고기가 다 죽잖아요.
생태계를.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거의 일 급 발암 물질이에요.
음.
인공적인 합성 페놀은 어, 어, 아주 이제 관리 대상에 아주 위험 물질이기 때문에 관리가 돼야 되는 물질입니다.
음. 음.
근데 저희가 에센셜에 들어있는 페놀은 뭐예요? 자연 상태에서 페놀이죠. 어, 그죠?
달라요. 그래서 합성 오일과 합성 그 화학적인 성분과 어, 자연에서의 성분은 다릅니다.
음, 음,
하지만 역시 강해요. 예, 페놀은.
음,
그리고 어떤 간 독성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페놀이라든가 케톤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강한 강도가 높은 아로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사용할 때 아주 희석을 많이 해서 소량을 쓰는 거고요.
음,
물론 당연히 임산부나 이런 사람한테는 예, 아주 주의해서 쓰셔야 되고요.
안 써야 되고, 음,
또 이런 것들이 장기간에 어, 쌓여 있을 때는 좋지 않습니다.
노출, 음,
그래서 어, 아로마 자체를 한 아로마가 아무리 내가 좋다고 해서 그거를 계속 쓰는 건 좋지 않아요.
음,
그래서 중간중간 바꿔주고 쓰는 게 좋은데 특히 페놀이나 이런 거는 간에서 분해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좀 아주 소량을 쓰셔야 되고 다른 그런 아로마와 충분히 희석해서 쓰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예.
음,
하지만 우리가 독, 강하다는 건 뭐예요? 약리작용도 강하다는 거죠.
또 강하고, 네,
예, 그래서 적절하게 썼을 때 바로 약이 되고 사용하지 못했을 때 독이 되는 그런 아로마라고 할 수가 있죠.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화학적으로는 어, 벤젠고리라는 게 있어요. 예, 벤젠고리에 수산기 오에이치가 붙는 건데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은 복잡하니까 교재로 한번 <laughs> 통해서 알아가시고, 자, 어쨌든 알코올의 어미에 이것도 오엘로 끝난다.
음, 음, <laughs> 음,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대표적인 성분은 티몰이라는 게 있습니다. 타임에 들어있죠. 예, 타임이라는 아로마에 들어있고 굉장히 강한 항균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굉장히 강한 항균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예.
음,
그 다음에 어, 카바크롤이라는 타임이나 오레가노에 들어있는 예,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유게놀, 예, 저희가 흔히 클로브라고 하죠.
음,
정향. 그래서 이거는 보통 이제 뭐 동양 같은 데는 음식에도 많이 넣어요.
네,
예, 그런, 그런, 뭐라 그러죠?
음,
무슨 이게 음식에 넣는 향, 향료? 어, 자극적인, 예, 그렇게 많이 넣죠.
향료, 향신료,
예, 향신료. 그래서 약간, 약간 입이 얼얼하게 하는 그런 종류예요.
음,
그 다음에 항염증제, 예, 그런 것들.
음,
그래서 뭐 시나몬 이런데 유게놀이 들어있죠. 어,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얘는 주로 어디에 쓰냐면 강력한 진통제로 많이 씁니다.
음,
예, 우리가 뭐 근육통이나 이런 것들은 뭐 급성적으로 다치지 않은 이상 뭐가 좋아요?
음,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어, 굉장히 항진통제로서 테라피로 어, 국소적으로 많이 이용하고요.
음,
그 다음에 피부 점막을 자극하거나 신경계 자극, 면역계 자극 이런 효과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피부에 사용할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음, 음,
예. 그리고 특히 어, 간 독성이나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소량을 쓰셔야 되고요.
음,
장기간 사용은 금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페넬, 페놀이 있다는 거, 예, 알아봤고요.
음, 페놀, 네,
자, 이제 분류죠. 잠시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옥사이드류. 예, 옥사이드류.
옥사이드류.
어, 자, 잠깐만요. 예, 옥사이드류인데요.
음.
어, 옥사이드류는 그 벤젠고리한테 말 그대로 산소가 포함된 구조예요. 예, 그래서 어, 얘는 어, 오히려 옥사이드류는 뭐냐면 강하게 쓸 때는 효과가 떨어지고요. 저농도에서 굉장히 효과를 발휘합니다. 예. 아, 저농도에서 효과를 발휘하고요.
네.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저농도의 향이라도, 예, 전체 향에 영향을 많이 좀 미쳐요.
음.
왜냐하면 향이 강하기 때문에.
네.
어, 그리고 당연히, 예, 산소 공급을 많이 하겠죠.
음.
그래서 옥사이드유의 가장 대표적인 그 아로마는 뭐냐면 유칼립투스예요. 예.
음.
그러니까 oxide 하면 원장님들이 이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어떻게 보면.
가지.
근데 대표적인 성질이 뭐냐면 일 점 팔 시네올이라는 거예요. 어, 그게 강력한 거담작용, 기관지 이런 것들을 용해작용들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기관지에 좋은 건데, 어, 유칼립투스에 일 점 팔 시네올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어, oxide를 어, 그냥 유칼립투스에 들어있는 유칼립톨이라고도 불러요. 어, 왜냐하면 그만큼 걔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도 부릅니다.
음. 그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음.
어, 일 점 팔 시네올이라고도 부르지만 유칼립톨이라고도 불러요.
음.
왜냐하면 옥사이, 어, 그 유칼립투스의 대부분의 성질이 바로 일 점 팔 시네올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희가 유칼립투스 향만 맡아도 굉장히 호흡이 뻥 뚫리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겨울에 감기 마스크 이렇게 해서 유칼립투스를 한 방울 해서 호흡을 하시면 굉장히 호흡이 편하죠.
음.
그래서 기관지 점막이라든가 거담작용, 특히 이제 어떤 산소 공급을 많이 해주죠.
음. 음.
예. 역시 이것도 뭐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예, 그런 호흡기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음.
그래서 옥사이드계 유칼립투스, 예, 그렇게 구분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음, 아까 페놀 했죠. 예, 에스테리유라는 게 있어요.
네. 에스테르.
에스테리유는 어때요? 말만 들어도 좀 부드럽게 느껴지죠. 예, 에스테리유는 그런 알코올과 산이 반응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예, 만들어져서 그 우리가 카복실이라고 씨오에이, 씨오오에이치가 붙는 거예요.
네. 음. 음.
근데 어쨌든 뭐 그런 거는 그렇다고 이름에 뭐가 붙냐면 와이엘이나 acetate, 에이티이, 어미에 이런 것들이 붙어요.
음. 음.
그러니까 원장님들이 이거는 제 말을 들으면 무슨 말이야 그럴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저희가 프린트물을 올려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강의만큼은 프린트물을 보면서, 예, 강의를 들으시면 아, 이 말이구나 라고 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공부를. 음. 음. 네.
자, 에스테리유는요 보통 이제 과일향과 꽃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향수 산업에 많이 사용되어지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신체와 감정에 굉장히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음.
그, 그런 거 뭐예요? 신경계를 굉장히 안정시키고, 예, 진정제 역할을 해주고요.
음. 음.
피부에도 많이 사용돼요. 좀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보면 뭐 리나닐 acetate, 예, 그 다음에 어, linalyl acetate는 뭐가 들어있냐면 라벤더, 자스민, 뭐 neroli, petitgrain, clary sage 이런 것들이 linalyl acetate고요.
음.
Geranyl acetate, 라벤더, 제라늄, 뭐 marjoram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Benzyl acetate, 자스민, 일랑일랑 어, 그런 것들이 바로 뭐가 들어있냐면 에스테르유에 예, 들어가는 아로마의 essential oil들입니다. 자, 그러면 자, oxide 했고, 자, 케톤. 자, 케톤도 조금 어감이 그렇죠. 뭔가 독성이 있을 것 같죠.
강해요. 예.
강하죠.
네.
그래서 케톤과 아까 얘기하는 뭐였죠? 페놀. 예, 이런 것들은 아로마 중에서 좀 독성이 많이 있어요.
페놀.
간에서 분해하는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아주 일 퍼센트 미만으로 예, 사용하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얘네들은 케톤은 강, 강력한 점액질을 용해하는 그런 작용들이 있어요. 그리고 강력한 거담제나 호흡기 질환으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케톤의 특징은 캠퍼향이라고 강한 민트향이 납니다. 예, 예.
음, 캠퍼. 네.
네, 대신에 이제 체내 분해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굉장히 저농도로 사용하시고요. 이거는 이제 보시면 뭐 유산을 유발할 수가 있다고도 얘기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임산부한테는 예, 주의를 예, 하시고, 단 이제 그 케톤이 들어있는데도 비교적 독성이 없는 아로마들이 있는데, 그런 게 뭐냐면 자스민에 들어, jasmone, 자스민에 들어있는 jasmone 같은 거.
음, 사용을. 네. 음, 음,
그 다음에 fennel에 들어있는 뭐 fenchone, 예. 그 다음에 멘톤에, 멘톤, 페퍼민트에 들어있는 멘톤, 예.
네.
그 다음에 뭐 제라늄, 이스페노 펜톤이라는 제라늄, 이런 것들은 같은 케톤류지만 독성이 없는 케톤류로 많이 분류됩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어, 케톤류를 저희가 알아봤고요.
음,
예. 자, 그 다음에 어, 다 알아봤네요. <laughs> 어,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가 아로마를 그동안 라벤더는 여기 여기 좋아요, 유칼립투스는 여기 여기 좋아요, 그렇게 알았다면 이제 아, 유칼립투스는 일 점 팔 시네올이 있어서 주로 호흡기 이런데 예, 좋고 그게 oxide계 아로마구나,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음, 음, 네. 음, 음,
그리고 뭐 라벤더에는 linalool이 들어있어서 아, 이게 알코올류의 아로마니까 굉장히, 어, 안전하게 모든 사람한테 잘 사용할 수 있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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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이제 좀 아로마의 기능이 결국은 얘네 화학적인 성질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분류된다라는 거를 오늘 한번 살펴봤습니다.
음, 음, 네. 분류. 음,
그래서, 어, 뭐 굉장히 그 얘가 뭐 화학적인 걸로 얘기하면은 좀 더 뭐 넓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뭐 그 저희가 그렇게까지는 사실은 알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런 분들은 어, 학구열을 붙하신 분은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laughs> 어, 그리고 역시 질문을 하세요. 질문을 하시면 제가, 어, 상세하게 또 뭐 전화로도 설명을 해드리고, 어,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프린트물을 보시고, 어, 한번 예, 같이 공부하는 그런, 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원장님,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이제 다음번에는 저희가 아로마에 블렌딩하는 이제 아까 얘기하는 뭐 top note, middle note, base note들이 예, 어떤 기준으로 분류가 되고 얘네들을 섞음질할 때 예, 어떻게 섞음질을 하는 게 예, 칵테일하는 거죠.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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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네들을 예, 블렌딩할 때 어떻게 블렌딩하는 게 시너지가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원장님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그래도.